안녕하세요. 뼈다구 해장국, 해장국 먹으러 왔는데 지금 반찬 이렇게 나오네요. 이건 좀 더 먹어도 된다게 좀 더 파왔어, 목이랑. 음. 지금 해장국 나오는 동안에 먹고 있어요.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목이 맛있네 이거. 음. 고추 하나 먹어볼까요? 고추. 고추가 이 비타민이고 먹으면 몸에 좋다고 하더라고. 좀 매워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. 아, 엄청 맵네요. 눈물이 날라오네 이거 먹으니까. 아, 매워. 콩나물이랑 좀 더 갖고 왔어요. 내가 먹어도 된다 해서. 콩나물, 콩나물 먹어볼까요? 음, 맛있네. 오뎅, 오뎅 볶은 거. 음. 오늘이 삼월 마지막 금요일이네요. 제가 이번 주에 야간이라서 지금 이게 점심 겸 저녁 먹는 거예요, 지금. 아침은 회사에서 먹고 오고 잠을 잤거든요, 어제 근무해서. 오늘 또 마지막으로 근무로 가야 돼요, 이제 이번 달. 이렇게 여러분들은 잘 지내고 계시나요? 먹고 사는 게 힘든 것 같아요, 보니까. 그래서 묵을 먹어야지요. 마, 묵. 음. 그 묵이 맛있네요, 이거. 음. 제가 임플란트를 했는데 이거, 이거 지금 뼈 이식 수술까지 해가지고 임플란트를 했더니 이것은 조금 먹을 조금 아프더라고요. 먹어보니까 밥 같은 것은 조금 안 아픈데 이런 거 미역 같은 것은 좀 먹으면 약간 아파요. 뼈가 덜, 덜 아직 아물었는가 봐요. 이빨 뼈가 예전에는 뼈 이식 같은 걸 못했는데 요즘에는 뼈가 없어도 뼈 이식에서 임플란트를 하더라고요. 요즘에는 의외로 이게 미역이 맛있네요. 음, 깍두기도 한번 먹을까?
아유, 아직, 아직 해장국이 아직 안 나와요. 기다리고 있죠, 지금. 기다리면서요. 반찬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마지막 무기네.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.